카타르는 인구 280만의 조그만 나라지만 프로축구팀만 12개나 될 정도로 스포츠에 각별한 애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2년 후 진행될 카타르 월드컵에 한국 건설사도 큰 기여를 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카타르는 지난 2010년 치열한 유치 경쟁 끝에 월드컵 개최국으로 확정됐습니다. 8개 경기장 대부분을 완공했고 교통 인프라도 마무리 단계입니다. 카타르가 월드컵에 대비해 투입하겠다는 금액은 1,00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 때문에 세계 크레인의 3분의 1이 카타르에 집결해 있다는 말이 나왔을 정도입니다. 이런 자금을 투입할 수 있는 힘은 900조 입방미터에 달하는 천연가스와 152억 배럴의 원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카타르 국왕은 지난해 1월 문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2002년 부산 아시안게임이 2006년 도하 아시안게임 준비에 큰 도움이 됐다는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이를 발판으로 카타르는 2004년에서 2011년 평균 28%라는 경이적인 성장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2022년 열릴 카타르 월드컵에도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경기장 간 도로와 지하철을 건설하고 기반시설을 닦는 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 해외건설의 역사는 1965년 현대건설이 태국 고속도로 사업을 따내면서 시작됐습니다. 고속도로를 깔아본 적도 없지만 끈질긴 시행착오와 열정으로 완공시켰습니다. 건설 한류는 안 되는 것을 되게 하는 한국인 특유의 저력에서 비롯됐다고 해외 발주처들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력은 카타르에서도 발휘됐습니다. 현대건설이 1979년 카타르에서 처음 수주했던 쉐라톤 호텔은 지금도 도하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카타르 신항만 공사와 하마드 메디컬시티 공사 등 20여 건이 넘는 공사를 수행했습니다. 특히 주목을 받았던 공사는 2011년 9월 4,700억 원에 수주했던 카타르 국립중앙박물관이었습니다. 직선과 평면 구조의 일반 건축물과는 달리 316개의 원형 패널이 뒤섞여 있는 건물입니다. 중동 지역의 사막에서 볼 수 있는 모래장미를 모티브로 설계된 것입니다. 이런 꽃잎 패널 하나를 완성하는데도 4개월 이상이 소요될 만큼 공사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워낙 까다로운 공정이라 시공이 불가능할 것이라는 우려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7만 4천여 장의 유리섬유 보강 콘크리트를 하나하나 조합해 완성해 나갔습니다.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시공하기 위해 3D BIM 기법까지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사막의 뜨거운 외부열로부터 에너지 절감 효과를 내기 위해 이건창호 제품까지 사용됐습니다.
결국 7년 반이 지난 작년 3월 박물관 개관식이 정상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사막의 나라 카타르의 수도 도하 중심부에 시들지 않는 장미가 만개했다는 평까지 들었습니다. 더 어려운 공사는 2012년 수주했던 카타르 루사일 고속도로 건설이었습니다. 해당 도로는 5.8km로 짧았지만 약 13억 3천만 달러가 투입됐습니다. 이는 6차로의 도심 핵심 도로를 최대 16차선으로 확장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왕족 저택 및 각국 대사관 등이 밀집한 지역이라 교통지체가 발생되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기존 도로와 나란히 임시도로를 만들고 15종류의 지중 매설물을 임시로 이전해야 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협의해야 할 관계기관은 15곳, 받아야 할 인허가도 200여 개에 달했습니다. 게다가 바닷가에 인접한 사막 지형은 초기 굴착공사에 걸림돌이 됐습니다. 석회암 지반에 지하수가 쉽게 스며들어 전 구간의 펌프를 동원, 초당 1만 리터의 물을 퍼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임시도로를 얼마나 근사하게 만들었는지 카타르 국왕까지 이를 완공도로로 착각해 벌써 도로 건설을 끝냈느냐며 발주처를 직접 치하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 임시도로임을 알게 된 국왕은 깔끔한 현대의 일처리 방식을 배우라고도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2017년 6월 사우디, 바레인, 아랍, 이집트 등이 카타르와 국교 단절을 선언한 것은 또 다른 어려움이었습니다. 건설 자재의 90% 이상을 해외에서 수입해야 하는데 주변국을 통한 자재 반입이 멈춰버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밤낮 없이 공사를 진행해 공기지연을 최소화시키며 성공적으로 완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2014년 9억 2천만 달러 규모의 뉴 오비탈 고속도로를 수주했던 대우건설도 현대건설과 비슷한 악조건을 뚫고 성공적으로 완공시켰습니다. 이런 모습의 카타르는 7천억 규모의 이링 고속도로 사업까지 대우건설에 맡겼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140억 달러에 달하는 카타르 지하철 1단계 공사도 싹쓸이하다시피 했습니다. 총 4개 노선 5개 지하 구간으로 구성되는 이 공사에서 99억 달러에 달하는 물량을 따냈던 것입니다. 2013년 SK건설은 도하 지하철 1호선 레드라인을 수주해 시공에 들어갔습니다. 역사 7개소 등을 지으며 도하 시내 중심부를 통과해 루사일 지역을 연결하는 사업입니다. TBM 공법으로 속도를 높여 조기터널 관통에도 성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써 2019년 5월 성공적으로 개통 행사를 열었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카타르의 전력과 담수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2015년 삼성물산이 2조 원에 달하는 카타르 담수 복합발전을 수주한 것입니다. 도하 남쪽 15km 지점의 복합발전소와 하루 평균 1억 3천만 갤런을 생산할 수 있는 담수공장을 짓는 공사입니다. 카타르 전력량의 24%, 담수량의 35%를 생산하는 이 발전소는 작년 3월 준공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낙연 총리도 카타르를 방문해 삼성물산이 자랑스럽다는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기업에 대한 신뢰는 올해 수주로도 이어졌습니다. 현대건설이 카타르가 발주한 1조 2천억 규모의 루사일 플라자 타워를 수주한 것입니다. 루사일 타워는 지하 5층, 지상 70층의 고층 오피스 빌딩과 상가 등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2022년 말 준공을 목표로 13층 코어부 골조 공사에 돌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23조 원 규모의 LNG 운반선 103척에 대해서도 한국으로 일감을 몰아주고 있습니다. 향후 10년간 카타르에서 발주될 공사 규모는 2천억 달러가 넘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지속적 신뢰로 추가 수주로도 이어지길 바랍니다.